제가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연우는 어렸을 때부터 바르게 누워 자는 습관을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연우의 낮잠 이불을 고를 때도 엄청 깐깐하게 고르고 찾았어요. 안녕하세요. 김연우 엄마 변민아입니다. 역방쿠나 베개 종류가 많았는데요. 아기 척추가 나빠져서 여기에 절대 재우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쓰지도 못하고 다 당근으로 나눔해버렸고요. 그러던 중에 슬립스파의 역류 방지 쿠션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용해봤는데 우유도 잘 먹고 낮잠도 잘 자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연우를 어린이집을 보내려고 하는데 집에서 자는 것 같은 동일한 편안함을 좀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낮잠 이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침대도 삼십 년이나 쓰고 있을 정도로 애착하고 있는 침대가 있는데요. 그만큼 침대나 침구, 이불류를 고를 때 저는 굉장히 깐깐해요. 그래서 연우의 낮잠 이불을 고를 때도 엄청 깐깐하게 고르고 찾았어요. 깐깐한 기준으로 고른 만큼 슬립스파의 제품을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연우가 항상 굴러다니면서 자는 습관이 있었는데 그 슬립스파 이불 안에서는 바른 자세로 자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연우는 어렸을 때부터 바르게 누워 자는 습관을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슬립스파 낮잠 이불 나온 거 보니까 도톰하게 라텍스가 들어가서 아이들 뭐 척추 건강에도 무리 없을 것 같은 제품이더라고요. 솜이불이나 솜베개는 금방 꺼지잖아요. 근데 슬립스파의 낮잠 이불은 라텍스로 되어 있어서 참 탄탄하더라고요. 한번 사두면 오 년 넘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시기별로 베개도 맞춤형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유치원 들어가서까지도 쭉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엄마들에게도 추천해주고 싶어요.